안녕하세요. 정일교메신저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시청자분께서는 지금 다니는 직장에 만족하시나요? 만약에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월급을 10원도 주지 않더라도 계속 직장에 남아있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yes라고 답할 분은 아마도 단 한 분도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일이 좋아서라기보다 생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시간을 노동으로 맞바꾸기 위한 도구일 뿐이겠죠. 인생은 누구에게나 단 한 번뿐이고 타인의 생각이나 이 전통적인 사회적 인식으로만 규정지어진 틀에 맞춰 살기에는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기에 모든 분들의 공통적인 관심사며 목표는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경제적 자유, 거창할 수 있지만 목표를 갖고 계획을 세워 행동에 옮긴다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죠. 내 소중한 시간을 받고 노동으로 대신해서 받는 월급이 아닌 매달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도 하나가 아니고 5개, 10개면 어떻게 될까요? 마냥 꿈이 아니면 누구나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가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아무리 많은 돈이 있더라도 돈의 노예가 된다면 그것만큼 초라한 것도 없겠죠. 매달 돈이 들어오는 이 파이프라인을 300만원, 400만원, 700만원, 1000만원 등 자신의 욕구에 맞게 액수를 정해서 목표가 달성되면 더 이상 돈을 쫓지 않는 삶을 살겠다고 스스로 다짐을 해야 합니다. 사람의 욕심이 500만원 벌면 1000만원 벌고 싶고 또 1000만원 벌면 2000만원 벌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니까요. 돈은 안 부러울 정도로 있지만 인색해서 주위에 친구가 없고 점심도 사지 않는 부자들이 주위에 있습니다. 자신이 계획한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면 주위부터 베푸는 멋진 부자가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총 자산이 얼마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매달 자동으로 얼마가 들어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10억이 통장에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제가 어렸을 때는 1억만 있어도 억소리 난다고 해서 정말 큰 금액이었는데 지금은 화폐가치 하락, 아파트 가격 상승으로 10억이라고 해도 그리 큰 금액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일반 직장인들에게는 이 10억은 정말 말 그대로 꿈의 숫자일 겁니다. 그래서 가상화폐에 올인한 이유도 매한가지겠죠. 그렇습니다. 10억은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은행의 통장에 넣어봐야 한 달에 세금 빼고 나면 고작 105만원에서 한 110만원 정도로 정말 적죠. 만약 시청자분께서 한 달 급여가 300만원이라면 30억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겠네요. 매달 꼬박꼬박 월급이 들어오니까요. 하지만 정년퇴직이라는 게 있고 이제는 그마저도 짧아져서 영원하지 않다는 치명적 단점이 있죠. 그래서 월급이 아닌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경제적 자유를 얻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는 거창한 게 아니라 지금 받고 있는 월급 정도의 금액이 내가 일을 하지 않고도 매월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작은 시스템을 만들어 놓게 되면 본인이 하는 일을 주업이 아닌 부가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훨씬 스트레스가 덜하겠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총 자산의 금액이 아닌 매월 들어오는 금액이 중요하죠. 은행에 10억을 넣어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달 1,000만 원에 가까운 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같은 10억이지만 은행에 넣어뒀을 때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했을 때 돈이 나오는 규모가 다르죠. 통장에 10억이 있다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달 1,000만 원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을 만들었다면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보고 있는 현장도 마찬가지인데요. 10억이 아닌 그의 절반의 절반인 금액으로도 충분히 토지 위에 건물을 올려서 일반 직장인 월급 이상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시스템을 알고 있느냐와 모르느냐의 차이이며, 두 번째는 실천하느냐와 실천하지 않는 것으로 나뉘게 됩니다. 인생은 선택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죠. 요즘 생필품부터 안 오르는 게 없죠. 달걀, 라면, 우유 등등. 생필품은 우리가 매일 접하는 것이기에 피부로 쉽게 와닿아 느낄 수 있지만 건축비가 오르는 것은 아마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철근부터 해서 각종 원자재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그와 더불어 토지 가격도 급상승하고 있죠. 이래서 적은 금액으로는 3층이나 4층 건물을 소유하기가 점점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자 금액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발품의 많고 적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알아보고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에 임하신다면 분명 길이 있고 방법이 보이죠. 그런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해 알아보는 방법으로는 발품을 팔아 급매를 잡는 방법이 있고 또 경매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죠. 뭐가 되었든 자신에게 맞는 도구를 이용해 파이프라인을 만들면 됩니다. 투자금이 적을 때는 공실이 안 나고 수익이 높은 지역을 찾아서 건축업자가 가지고 있는 땅에 건축업자의 돈을 동원해서 건축 후 임대를 맞추면서 건축비와 땅값을 상환하는 방법도 있는데, 다만 이 경우 서로 신뢰가 있어야 가능하겠죠. 쉽게 말하자면 건축업자, 즉 건설사가 건물 다 짓고 투자금과 대출을 제외한 부족한 금액은 방을 임대해 주면서 회수하는 조건으로 진행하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적은 금액으로 건물주가 될 수 있고 파이프라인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매매를 통한 시세 차익의 목적을 두기보다는 수익률을 누리며 장기 보유할 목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익률에 초점을 맞추어 진행해야 시세 차익도 그만큼 크기 때문이죠.
마중물에 대해서 아시나요? 펌프에 먼저 붓는 한 바가지 정도의 물을 말합니다. 예전에 펌프로 물을 뿜어내어 식수로 사용하던 때에 펌프질을 하기 전 한 바가지 정도의 물을 펌프에 붓고 펌프질을 하는데 이 물을 마중물이라고 하죠. 필요한 것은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거에 있어 마중물에 해당하는 한 바가지 정도의 물과, 그러니까 돈이죠, 돈. 한 바가지 정도의 돈과 펌프질을 할 수 있는 실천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떠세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뜬구름 잡는 것 같으세요? 그럼 이해가 쉽게 되도록 다음 영상에는 실제로 0원으로 월세 400만원 이상을 받는 건물주가 되는 방법에 대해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지 마중물과 실천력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